파티는 어떻게 탈퇴하는 거냐고요? 여기 왼쪽에 파티에서 파티를 누르세요. 파티 딱 누르면 요게 나오잖아요. 그럼 파티 탈퇴가 우측 아래에 있습니다. 그럼 파티 탈퇴하시면 돼요. 어떻게 사야지 세지나요? 한길 형님이 어느 정도 과금하실 건지 알려주시면은 그걸 맞춰서 좀 추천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루에 사야 될 게 좀 있어요. 비경 도전권은 진짜 무조건 사야 돼. 그리고 이 게임을 좀 쾌적하게 즐기고 싶으면 편의 기능 쪽은 이 사주시는 게 진짜 좋습니다. 아, 특갱권 샀는데 왜 안 파는지, 그거는 행랑에 템이 이렇게 꽉 차잖아요. 그러면 자동적으로 분해가 되는 거예요. 자동적으로 꽉 찼을 때 분해가 돼요. 어제 50포인트 때문에 남명호 저녁에 못 들어간 게 천추의 한이다. 와, 그쵸. 교환하실 때 소모 1500 엽전을 써가지고 170개를 받으셔야 되는데 요거를 안 받으시고 막 20개 받고 이러면은 뒤처지는 겁니다. PC로 이 게임 하려면은 블루스택 아니면은 LD 플레이어 다운 받으셔서 거기서 열혈강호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. 자, 현발파를 간 다음에 여기서 많이 팔잖아요. 그리고 좌판을 클릭해서 확인, 그 다음에 팔아요. 그럼 이렇게 올라갔죠? 장비를 여기에 올리는겨. 이렇게 하나씩. 뭐 판매 수량 이런 식으로 150원, 500원 뭐 이런 식으로 출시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예요. 아주 쉽죠? 망토랑 칭호 설정했는데 화면에 보이려면 설정을 따로 해야 됩니다. 코스튬 들어가서 어흥소엽에 뭐 이렇게 저 인공지능을 입고 싶으면은 환화를 눌러야 돼요. 왼쪽 상단에 있죠? 환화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바뀌는 거. 이해됐죠? 판다가 이거 완전 졸기야. 근데 에러 사항이 있어요. 이게 안 좋은 판다인데 좋은 판다는 이상해. 거의 뭐 애나벨 판다 같이 약간 혐오스러워요. 이 판다가 훨씬 이뻐요. 왜 이렇게 됐을까요? 이 판다가 이렇게 이거. 그치, 이게 위치가 변경됐으면은 아, S급 판다 가지고 싶다 살짝 이런 느낌인데, 아, S급 판다 가지기 싫은데?
<laughs> 이렇게 가버려. 자, 코드 요렇게거든요. 아, 요 정도 크기로 해놓으면 다 보이죠? 이렇게. 쿠폰 등록은 어디서 하나요? 이벤트 들어가서요. 가장 맨 밑에 교환 코드라고 있어요. 여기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. 자, 다 왔습니다. 자, 이래 레벨업 갑니다. 자, 12시간! 다 왔다! 자, 55렙 달성! 짝짝짝! 도무사 1등 사땅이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사냥하러 가보겠습니다. 얼마나 효율이 좋을지. 와! 와! 미쳤다. 야, 이게 55렙 도무사입니다. 광역으로 그냥 휘린드 같은 느낌이죠? 슉 돌아버리면서. 아, 경험치 미쳤죠? 7만까지. 자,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거의 12시간 방송했네요. 내일 또 올게요. 너무 재밌네. 갈게요.